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무쏭입니다. 어, 이벤트 던전 새롭게 시작되는 거 한번 입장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이거 이번 이벤트 던전은 스케줄 모드에서도 자동으로 등록이 되고요. 이렇게 보시면 네, 이번 이벤트 던전은 스케줄 모드로도 돌릴 수 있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몹이 많은 데서 돌려볼게요. 경험치랑 제가 이걸 다 꺼놔가지고 안 되나. 어, 이런 경험치도 많이 주고, 어, 네, 아데나도 역시 많이 주네요. 좋습니다. 몬스터 난이도도 그렇고 역시 이벤트 던전은 암흑기사가 역시 최고네요. 한번 보겠습니다. 거의 이러면 네, 거의 지난주까지 해서 일주일 동안 이, 그 특수던전 한 시간씩 연장이 됐었는데 몽섬 한 시간 효과를 네, 누릴 수 있겠네요. 경험치도 괜찮고 아데나도 많이 주고 좋습니다. 증표를 몇 개가 주는지가 중요한데 아직까지는 하나도 못, 아, 이제 하나 먹었네요. 대충 한 오 분 정도 보겠습니다. 아데나 진짜 잘 준다. 음. 아, 경험치 진짜 좋네요, 여러분들. 아, 역시 이런, 그러니까 이런 이벤트 던전이 경험치가 좋다 보니까 네, 부캐릭을 또 쉽게 키울 수 있고 그에 따라서 또 이벤트 혜택을 좀 잘, 잘 누릴 수 있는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이런 이벤트 던전 할 때 여기 설정에서 획득, 획득 아마 재화 체크를 여러분들 해야 될 거예요. 이거 체크 안 해주신 분들도 나중에 하나도 못 먹었다고 하시는 분들 나오기 때문에 이거 재화 꼭 체크하셔가지고 네, 빠지, 못 먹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
음, 이 정도면 오 분당 대충 한 십, 열다섯 개. 현재 제 스펙 기준으로 이렇게 되면은 네, 한 1시간에 한, 한 잘 먹으면 한 구십 개 먹겠네요, 여러분들. 이 정도면은, 어, 현재 한 오 분 정도 돌렸을 때 다섯 개, 십 분 돌리면 열 개 먹고 한 오, 육십 개인데 이게 나중에 또 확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진짜 잘 먹으면은 보통 한 여섯 개, 육십에서, 네, 육십에서 한 구십 개 정도 사이, 네, 그 정도 먹을 것 같고, 네, 경험치랑 그 다음에 아데나 많이 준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네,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거 한번 리스트도 여기서 네, 제작으로 뜨네요, 여러분들. 제작 리스트 여기에 보시면은 다양하게 신비팩, 그 다음 스킬팩 이렇게 해가지고, 아, 이게, 이게 중요했었는데 보겠습니다. 선모자의 깃발, 아, 오십 개네요. 오십 개. 어, 오십 개 정도 모아야 이걸 해가지고 컬렉을 하면, 선봉장의 깃발 컬렉은 아, 여기는 안 뜨네. 어, 여기는 안 뜨네. 검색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, 이거 오십 개를 모으면 네, 컬렉션을 박을 수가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네, 여러분들 영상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증표 많이 모으시고요. 네, 아덴 또 많이 모으시고 이벤트 잘 참석하셔가지고 네, 또 스펙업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